쪼로롱. 새로 갑니다. 새삼스럽게 새로와 삼겹살을 먹고 있습니다. 어우, 예, 베이비. 가성비 좋지? 오늘도 이것저것 막 굽고 있습니다. 그러다 막국수 먹는 건 아니겠지? 겁나게 재밌지? 기본이지? 리본이지? 아, 양파. 양파도 굽고, 양파가 잎을 자랐어요. 이거 여기에 영양분이 있다고 저는 어디서 주워 들은 것 같습니다. 잘 주스면서 남겨야 돼요. 그러다 보면 뭐 모르는 것보다 아는 게 맞다고요. 아, 신김치. 아씨, 신김치 너무 많이 먹는데. 머리가 식었슈? 미쳤슈? 자, 오늘도 가성비 좋은 삼겹살. 와우. 이렇게 구워줘야 돼. 아주 바삭하게. 바삭. 과자가 아닙니다. 오랜만에 먹지? 일주일에 한 3, 4, 요새는 좀 빨리빨리 한 번씩 먹는 것 같습니다. 오늘 파는 없고요. 신김치를 올려서 숨어있는 청양고추. 아싸라비아. 바로 이거지? 오돌뼈도 저희 메인에서 구워주면 어느 정도 샤르륵 녹아버립니다. 오돌뼈보다 뭐 갈비뼈나 등갈비 같은 거, 등갈비 먹어보니 또 오래됐다. 짠. 새삼스럽게입니다. 새삼스럽게. 삼소삼소 하는 것보다 새삼스럽게 더 재밌어요. 자, 혼자 먹었으니까 이번에는 뭐 끝났지. 끝났지. 잘 봐요. 아이, 내가 오늘 이거 먹고 싶어가지고, 씨. 도레미 파김치. 아, 이거 이제 다 아실 거, 그 아시는 그 맛이죠. 끝판왕이지? 아, 씨, 끝났다, 이거. <coughs> 아, 진짜 파자 들어가는 건 다 좋은 것 같아요. 물론 소고기는 쌈 잘 안 싸 먹을 수도 있는데 돼지고기는 쌈을 싸 먹는 저입니다. 졸귀요미라고 불러주세요. 아니라고요? 그럼 난 바뀌라고 할 건데. 자, 고기보다 야채가 우선인 야채 신비주의. 신비롭게 달려갑니다. 이게 두꺼운 것들은 좀 센터에 올려주시면 됩니다. 센터. AS 센터는 아니겠지? 야, 뭐 끝났지 뭐. 특수효과 서비스. 미리미리 올려줘야 돼요. 몇 미리냐고요? 글쎄요. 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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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뽕. 오히려 두꺼운 것보다 이렇게 슬라이스로 쳐주는 게 좋습니다. 오므라이스를 치지 마세요. 이 정도면 초간단이죠? Yes, 바싹 익었어. 조그마니까 넌 두 개. 새송이 버섯은 고기 맛이 나요. <coughs> 버섯들의 특징입니다. 이번엔 이거 넣고 여기다 파김치 조그만 거 하나 이렇게 해서 먹으면 뭐 완전체죠, 완전체.
진짜 이빨이 아프거나 하시면 빨리 치료받으세요. 몇 달 됐는데 아직도 100% 적응이 안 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적응하는 데는 참 시간이 보약이긴 한 것 같습니다. 보약보단 뭉약이나 찌약도 있어요. 보험사 가면 특약도 있겠죠? 야, 신김치 진짜 신의 한 수다. 신김치는 그냥 아끼실 분 아껴주세요. 아, 나 이게 너무 많이 신김치 빼려고 그랬는데. 자, 파김치를 단독으로 싸먹는 거랑 뭐 이거랑 막, 그래, 그래도 없는 것보다 뭐든지 있는 게 낫습니다. 그녀를 잇는 게 낫아요. 자, 이제 슬슬 하나가 다 익어가니까, 아니, 손으로 올리는 이겁니다, 이거. 그냥 오겹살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. 육겹살이나 칠겹살이나 뭐 팔겹살일 수도 있죠. 아, 여기부터 해야 돼. 네. 고기 잘 굽는 사람들 부럽죠. 저는 그냥 그런 건 못하니까요. 대충 하는 거예요. 이렇게 소금을 뿌려주고요. 솔트. 고기 부자다, 고기 부자. Wow, wow, wow. 너무너무 맛있어. 노래 작곡하는 애. Wow, wow, wow는 게임이야. 이거 빨리 안 넣으니까 이제 이런 이렇게 좀 약간 싸먹을 수 있는 것들이 줄어드는 현상이 발생하죠. 예. 안타까운 현실입니다. 쌈장 맛있어. 싸거든요, 이거. 맛있어요. 꼭 비싸다고 맛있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. 제 개인적인 개취 생각입니다.
빨리 새송이 진행시켜! 팽이버섯 두 개입니다. 두 개. 두 봉지. 팽이가 싫으신 분은 저기 뭐야, 팽삼으로 가세요. 팽삼. 팽팽팽 팽팽팽. 아, 진짜. 오늘은 대파가 없습니다. 왜냐고요? 귀찮아서요. 그리고 대파값 더럽게 비싸요. 저는 깻잎 사고 나서 항상 냄새를 맡아봐요. 아, 제가 그 식당 가서요, 한번 냄새를 한번 맡아보세요. 혹시 삼겹살집 가게 되면 풋내가 나는 거는 시중에서 파는 게 아닐 거예요. 그래서 깻잎을 키워봐서 알고 있습니다. 예. 어딜 키웠냐고요? 그것은 어때? A second secret. 아우, 나 쪽파. 어우, 쪽파. 아, 역시 쪽파에서 난 이 젓갈 맛. 와, 미쳤습니다, 진짜. 쏠 쳤었길래. 미솔. 프로혼술러 이어지고 있습니다. 이어지고 있어요. 자, 그래 뉴스 좀 봐야겠습니다. 그래서 나오는 그 조미료 같은 게 뉴스가 하라고요?